단지 곳곳 계절의 변화와 함께하는 녹색 공간이 자연을 품은 공원의 일상을 선물합니다. 전세대 선호도 높은 84타입으로 구성된 단지에서 삶의 질이 올라가는 새로운 생활을 누립니다. 와이드 다이닝, 알파룸, 팬트리 등 트렌디한 설계로 더 넓어진 공간. 공간 활용을 극대화해 여유로운 주거 공간을 완성합니다. 삶의 공간을 바꾸고 싶었던 일산의 바람을 채워주는 새 집. 편안한 일상이 있는 오래 살고 싶은 새 아파트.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이 일산 주거의 클래스를 올립니다. 새 집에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누리는 차원 높은 커뮤니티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언제든 날씨에 상관없이 즐기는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센터, 내 아이를 위한 키즈 피트니스까지 갖춘 스포츠존, 온 가족이 함께하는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일상이 펼쳐집니다. 아이들의 공부를 돕는 스터디존, 스터디 카페는 개방적인 공간에서 공부하는 것을 선호하는 요즘 세대들에 맞춘 학습 공간으로 이미 다른 지역에서 호평을 받은 휴먼빌만의 특화 커뮤니티입니다. 감성적인 분위기 속에서 가족이 책을 읽고 다양한 배움을 함께하는 집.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에서는 공부의 클래스도 올라갑니다. 아이가 노는 모습을 지켜보며 쉴 수 있는 엄마들의 공간 등 아이도 엄마도 안심하며 여유롭고 편안하게 살아가는 새 아파트. 일산을 대표하는 단지 내 커뮤니티에서 일상의 특별함을 누립니다. 기대하던 초프리미엄 학세권, 기다리던 일산의 새 아파트. 이곳에서는 삶이 한 수 위, 행복이 한 수 위 높아집니다. 초프리미엄 학세권을 누리는 일산 새 아파트. 일산이 원하던 한수위 클래스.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